희영에게도 그날은 자신의 인생에 잊을 수 없는 날이었다. 백칠십 센티미터에 팔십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는 여장수 스타일의 희영이었다. 그 모습은 마치 고목나무에 붙은 매미 같았지만 우는 쪽은 매미가 아닌 고목나무였다. 두 달 만에 팔십 킬로그램이었던 희영의 체중은 칠십 킬로그램 밑으로 쏙 빠졌다. 비밀로 지켜지는 것은 생각처럼 쉽지 않았다. 잦은 민원이 들어왔던 것이다. 저녁 여섯 시가 지나면 어김없이 시작되는 소음 덕분에 이웃들의 항의가 터져나왔다. 거, 좀 조용히 합시다. 미친년. 남편도 없는 것이 맨날 남자 데리고 사는가 봐. 희영이 삼십육 세 싱글맘이란 것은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사실이다. 희영은 남자 밝히는 여자로 낙인이 찍혔다. 어느 날 오후 즈음에 전화가 왔다. 따르릉. 여보세요? 정희영 씨. 네, 전데요. 집주인이에요. 아, 네, 잘 지내셨죠? 거두절미하고 이야기할게요. 저번에도 경고했는데 벌써 시끄럽다고 민원이 수십 번 들어왔어요. 방 뺄 준비하세요? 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방을 빼시라니요. 이봐요. 나 저번에도 이야기했잖아. 많이 참았어. 주민들도 잘 살아야 할 거 아니야? 당신이 남자 데리고 와서 풍기문란 일으키고 소음공해 일으키면 이웃집 애들 교육은 당신이 책임질래? 아, 그게 아닌데. 아니긴 뭐가 아니야. 나도 어젯밤에 지나가면서 들었어. 당신 같은 여자 때문에 우리 빌라 집값 떨어져 보증금 바로 빼줄 테니까 빨리 딴 집 알아봐. 내일 다섯 시에 내가 거기로 갈 거니까 그때 봐. 집주인은 매정하게 전화를 끊었다. 희영은 앞이 캄캄했다. 당장에 방을 빼라고 통보받으니 청천벽력과 같은 이야기였다. 더욱이 몇 달 동안 일도 쉬었기 때문에 당장 생활고에 시달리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었다. 이 일을 어떡하지? 정석아 잠깐만, 잠깐 할 이야기가 있어. 희영은 정석에게 집주인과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려 했다. 다음 날이 되자 집주인은 더 뿔이 났다. 어제 오후에 전화했는데 오히려 저녁에 또 신고가 들어왔으니 말이다. 집주인은 그날 그냥 희영이 가족을 쫓아보내고 싶어서 화가 잔뜩 난 모습으로 들이닥칠 기세였다. 희영 역시 집주인이 오든지 말든지 그 다음 생각을 하기로 했다. 이쯤에서 집주인 김미자 이야기를 하고자 한다.
오십 대 초반의 김미자는 사업가였던 전남편과의 이혼을 통해 백억대에 달하는 재산가였다. 그의 재산 목록에는 아파트와 전원주택 그리고 원룸, 투룸 건물이 다수 있었다. 김미자는 오후 다섯 시경 희영을 찾아왔다. 이봐요. 어제 말했는데 또 그래요? 남자 없음 못 살아. 나 참 살다 살다 이렇게 밝히는 여자 처음 보네. 딴 이야기 하지 마시고 새로 입주할 사람 생겼거든요. 이 주 동안은 있을 수 있게 할 테니까 다다음 주 이날에는 방 빼요. 보증금은 내일 중으로 넣어줄 테니까. 아, 네. 희영은 할 말이 없었다. 이 주 안에 방을 빼야 한다. 보증금을 받으면 되지만 이 시기에 새 집을 구하기란 막막했다. 혹시나 해서 하소연해봤지만 김미자의 대답은 단호했다. 난 이 정도 얘기하면 됐으니까 빨리 알아봐요. 김미자는 마지막 말을 던지고 현관을 나섰다. 신발을 신고 나올 때 즈음 학교에서 정석이 도착했다. 정석아, 인사드려. 주인집 아주머니야. 안녕하세요. 응, 정석이. 아줌마 아들이야? 늠름한 애 대학생? 네, 일 학년이에요. 김미자는 속으로 엄청 욕했다. 그럼 대학생 아들이랑 사는데? 남자를 데리고 와서 그러는 년인 거야? 그때 정석이 가방을 내려놓고 화장실로 들어갔다. 그 순간이 정석이의 인생에 또 다른 전환점이 된 중요한 순간이었다. 무심코 밖에 있던 김미자의 마음을 젊은 정석이가 사로잡은 것이었다. 정석이 엄마, 나 배가 좀 아파서 화장실 좀 쓸게. 네, 그러세요. 김미자가 화장실로 들어가는 순간 알 수 없는 묘한 기운에 사로잡혔다. 무엇보다도 알 수 없는 기운이 김미자의 다리를 후들거리게 했다. 뭐야, 왜 이렇게? 주인 아주머니? 괜찮으세요? 속이 많이 안 좋으신가 봐요? 응, 이제 좀 괜찮아. 곧 나갈게. 한참 후에 김미자는 화장실 밖으로 나왔다. 화장실 들어올 때 다르고 나갈 때 다르다고 했던가? 마치 새로운 뭔가가 생긴 느낌이었다. 김미자의 눈에 지금 보고 있는 희영은 다른 사람이었다. 정석을 찾아보았으나 정석은 보이지 않았다. 뭐지? 이 집구석 무슨 느낌이야? 김미자는 의아한 마음을 느끼면서 현관을 나섰다. 안녕히 가세요. 아무리 봐도 희영이 이상하다. 뭔가를 기다리는 눈치다. 김미자는 도저히 달아오른 자신을 주체할 수가 없었다.
이미 돌이킬 수도 없었다. 정석이 엄마, 이해해. 내가 몰라서 미안해. 정석이 엄마, 정석이 오늘 하루만 나에게 시간 내주면 방 빼라는 거 취소할게. 그 말을 듣는 순간 희영은 고민에 빠졌다. 그리고 좀 있다가 정석에게 물었다. 정석아, 주인 아줌마에게 시간 내줄 수 있겠어? 응. 그 말을 듣는 순간 정석이 김미자에게로 다가갔다. 엄마야, 세상에 이걸 어떻게. 쉰한 살의 김미자는 스물한 살 총각 앞에서 어떻게 할 줄 몰라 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일어날 힘도 없었다. 그런 후 김미자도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었다. 그리고 희영에게 이야기했다. 정석이 엄마, 여긴 시끄러우니까 내가 집 하나 구해줄게. 네. 아줌마. 좀 방음 잘 되는 아파트로 가. 진심이세요? 응, 진심이지. 대신 집 열쇠는 내가 관리할게, 정석아. 나 말고 다른 여자 만나면 안 된다 알겠지? 김미자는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집을 나섰다. 희영은 속으로 이야기했다. 대박이다. 김미자도 차에 시동을 걸면서 이야기했다. 대박이다. 그랬다. 정석은 아줌마들에게 로또와 같은 대박이었다.